안녕하세요. 국내 최초 전직 국정원 출신이 운영하는 민간조사 탐정 JNK입니다. 저희 JNK는 국가를 위해 일한 경험을 바탕으로 의뢰인분의 사연에 귀 기울여 문제를 해결해 드리기 위해 돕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사기꾼입니다. 사기꾼들은 대부분 거짓으로 꾸며진 모습으로 누군가를 속이려고 접근하기 때문에 특징을 잘 알아두셔야 하는데요. 우선 사기꾼 특징 중 하나는 사교성이 좋습니다. 자신을 꼭 필요한 존재로 만들 만큼 시간과 돈을 투자하여 환심을 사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저 친절하고 다정한 사람의 모습일 테죠. 하지만 어느 순간 도움을 요청한다면 그때부터는 일단 의심을 해보셔야 합니다. 사교성이 좋고 언변이 화려해서 속은 사람들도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그런 사람인 줄은 진짜 몰랐다는 말을 제일 많이 하십니다. 그 다음 사기꾼 특징은 허세가 심하거나 자신감이 과도한 사람은 의심을 해보셔야 합니다. 사기꾼들은 대개 자신이 아주 유명한 사람이거나 대단한 사람인 척하면서 확인되지 않은 인맥을 자랑하기도 하며 고가의 차량과 명품으로 겉모습을 꾸미며 자신을 자랑하고 다닙니다. 대부분 사기는 가까운 사이에서 많이 일어나는 범죄 중 하나인데요. 그만큼 친밀도를 쌓는 것이 사기를 치기 위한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사기꾼 잡을 때 가장 중요하게 알아두셔야 할 것은 사기꾼의 인적 사항과 사기를 당하고 나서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의뢰를 하는 것입니다. 사기꾼들은 보통 한 명한테만 사기를 치는 게 아니고 그물을 치듯 여러 명이 자신의 그물 안에 걸리기를 바라면서 사기를 칩니다. 그리고 그 그물에 어느 정도 걸려들었다고 생각하면 이익을 얻고는 잠적하거나 도망가 버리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반드시 빠른 시일 내에 사건을 의뢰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혹시나 사기꾼으로 의심되는 사람이 본인도 모르게 접근하여 스며들려고 하면 반드시 사기꾼들이 말하고 자랑하는 것들에 대한 팩트를 체크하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또 하나 알아두셔야 할 점이 금액을 크게 해서 사기를 치는 사기꾼들은 자신의 진짜 신분을 숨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행여나 거액의 금전 거래를 하게 된다면 반드시 신분증이나 여권 정보를 알 수 있도록 하시고 또한 여러 은행에서 대출을 받도록 유도하는데 이런 행위 자체가 불법이므로 100% 사기꾼임을 인지하시고 절대 돈을 빌려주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은 사기꾼을 주제로 이야기해봤습니다. 요즘같이 전자거래가 활성화되어 있는 사회에서 사기꾼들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교묘하게 수법을 바꾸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일을 당하고 있는데요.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사기꾼 특징을 항시 염두에 두시고 피하는 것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되도록이면 금전적인 거래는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자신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방법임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억울하게 사기를 당해 찾아야 할 사람이 있다면 또 어려운 문제 해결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JNK 탐정사무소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